안녕하세요 여러분, 찌니입니다. 여러분 혹시 경기청년 사다리 프로그램 들어보셨나요? 요새 해외 연수다 유학이다 가고 싶어 하는데 비용 때문에 많이들 포기하시잖아요. 근데 경기도에서 항공료, 숙박료, 연수비까지 전액을 다 지원해주는 꿀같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경기청년 사다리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오늘 어떻게 신청하는지, 누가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2기로 참여해서 버팔로 대학교를 다녀왔거든요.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저는 아직도 꿈 같고 또 가고 싶어요. 약간 근데 안 믿겨요. 좀 내가 갔다 왔다는 게. 어쨌든 제가 다녀온 사람으로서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썼는지, 면접 준비, 그리고 면접 질문은 어떤 걸 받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까 합니다. 그럼 여러분 끝까지 꼭 봐주세요. 제가 이렇게 잔뜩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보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선 경기청년 사다리 프로그램은 경기도에 거주하는 청년들에게 해외 유명 대학에서 어학, 문화 연수를 경험할 수 있도록 경기도가 전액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제가 작년에도 참여했었잖아요. 근데 올해 라인업이 진짜 짱짱하거든요. <clears throat> 미시간 대학교, 워싱턴 대학교, UC 얼바인 대학교, 버팔로 대학교, 에든버러 대학교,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교, 시드니 대학교, 퀸즐랜드 대학교 등등등등. 이게 지금 자막에서 제가 열심히 쓰고 있겠죠? 제가 진짜 놀랐던 건 스페인이랑 프랑스 그리고 캐나다에 있는 대학까지 가더라고요. 저 스페인 너무 가보고 싶거든요. 너무 부럽습니다. 지금 참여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신청하시는 분들 아주 부러워요 지금. 아주 부러워요 지금. 다음은 중요한 신청 조건인데요. 첫 번째로 만 19세에서 만 34세 청년분이셔야 되고, 두 번째는 주민등록상 기준으로 경기도에 거주하고 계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해외여행 결격 사유가 없으신 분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조금 늦게 올리긴 했는데 신청 기간은 2025년 3월 17일부터 4월 7일 오후 5시까지 잡아바 어플라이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서류 심사를 거치고 인성검사를 한 다음에 면접을 봅니다. 그리고 2기랑은 다르게 3기 때는 합숙 심화 면접이 추가됐더라고요. 이렇게 총 면접이 다 끝나고 나면 5월 21일 날 최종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제 자기소개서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질문은 너는 어떤 사람이니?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소제목으로 끝없는 도전, 성장을 위한 여정이라고 적은 후에 제가 미디어 일을 하고 싶으니까 지금 다니고 있는 이렇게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간호학과를 잠시 휴학을 하고 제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이 언론계 미디어 꿈을 향해 달려가는 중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마지막 문단에 저는 항상 새로운 도전을 즐기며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라고 적었는데 이거는 근데 약간 거짓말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해요. 저는 도전하는 걸 조금 무서워합니다. 어려움 극복하는 거에도 약간 그게 있긴 한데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원하게 된 이유였는데요. 여기서도 똑같이 소제목을 다 적었는데 소제목으로 값진 경험의 기회로 한층 더 성장하는 이라고 적었습니다. 제가 근데 실제로도 진짜 지원하고 싶었던 이유가 약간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좀 약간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서 그걸 좀 이렇게 깰 필요가 있다 싶어서 지원했는데 여기서 똑같이 적었어요. 다양한 사람을 만나 시야를 넓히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는 마지막 문단에 마지막으로 이런 값진 경험의 기회를 경기도에서 제공해 주셨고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곧바로 지원을 다짐했습니다. 라고 <laughs> 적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해외 연수 기간 중 관심 분야 탐색 계획을 알려줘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이때 저는 버팔로 대학교에서 그 미디어학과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는 플라즈마 2024라는 약간 쇼케이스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참여하고 싶다라고 적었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기청년 사다리 프로그램 참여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니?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이때 소제목은 새로운 시작, 더 나은 내일을 향한 희망이라고 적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대본을 준비하면서 와, 나 진짜 잘 썼다, 나 붙을만 했네 했던 문단이 있었거든요. 이게 마지막 질문에 마지막 문단에 적었던 건데 <clears throat> 앞으로의 삶에서 제가 추구하는 것은 더 큰 꿈과 더 넓은 시야입니다. 경기청년 사다리 프로그램에서 얻은 도전의 열망과 성장의 욕구를 바탕으로 저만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이제부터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적었더라고요. 너무 잘 쓰지 않았나요, 여러분? 이거 합격할 만하지 않았나요? 뭔가 제가 다 공개하는 게 부끄러워가지고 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엄청 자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이제 면접 관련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면접은 5명이 들어갔고 면접관은 3분이 계셨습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 자기소개 1분을 받았고 일탈한 사람이 발생했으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자기소개는 준비해온 대로 말씀을 드렸고 일탈한 사람이 생기면 먼저 이렇게 좀 제가 대화를 해보고 그래도 조금 어떻게 안 된다 싶으면 담당자분께 도움을 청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삶의 목표랑 그걸 이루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냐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나운서로서의 그 제 최종 꿈이 그 당시에, 지금도 그렇긴 해요. 손흥민 선수의 은퇴 인터뷰를 하는 게 제 최종적인 꿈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간호학과를 잠시 포기하고 휴학을 하면서 다른 대학교 편입을 준비하고 있고, 다양한 소셜미디어를 운영하면서 약간 미디어 이런 일하는 거에 대한 준비 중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버팔로 대학교에서 무엇 하고 싶냐, 가서 뭐 하고 싶냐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아까 전에 자기소개서에 썼던 것처럼 플라즈마 2024 참여하고 싶고, 그리고 나이아가라 폭포 보고 싶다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제 기억으로, 아 이거 계속하네. 제 기억으로 저 포함 5명 중에서 한 3명은 나이아가라 폭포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등 상황. 그러니까 어떻게 해결할 거고 진짜 뭐 어떻게 너만의 약간 대화의 비법이 있냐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아까 일탈하는 사람 생겼을 때 했던 답변이랑 이렇게 덧붙여가지고 저는 좀 한 사람 말만 듣지 않고 양쪽 얘기를 다 들어보고 최대한 좀 중립적으로 대화를 하려고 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약간 어필을 해봐라. 내가 정말 가고 싶다는 걸 어필해봐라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때 정확히 뭐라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제 기억상으로 뭔가 삼행시? 삼행시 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대학 면접에서도 삼행시 하고 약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할 때 꼭 삼행시 하는 스타일이라 뭔가 삼행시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질문만 적어두고 답변을 안 적어둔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면접 질문도 끝입니다, 여러분. 음? 그리고 면접 준비는 약간 일기 분들이 올리신 블로그 후기라든지 유튜브 영상 많이 참고했고요. 그리고 인성 면접이라 생각을 해서 너무 딥하게 들어가진 않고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나 단체 생활이니까 갈등 상황 물어보지 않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생각한 대로 나왔습니다. 면접이 그렇게 무겁고 어려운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원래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든 생각이 여러분들이 제가 얼마를 썼는지 여행 경비를 궁금해하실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또 이거를 막 기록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저랑 같이 간 니모 친구가 이걸 또 다 기가 막히게 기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마 그 친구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자막에서 아마 쓰고 있을 것 같은데요. 대략 이 정도를 사용했고요. 이건 사람마다 근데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네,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진짜 성심성의껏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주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꼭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 제가 찍고 아, 썸네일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버팔로에서 했던 막 파일을 하나씩 갖고 왔거든요. 그러다가 버팔로에서 산 티가 있었는데 이걸 입고 할 걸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 이걸 입고 할 걸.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너무 예쁘죠? 근데 이때 사이즈가 없어서 S 사이즈 사서 조금 약간 낑기는데 그래도 이거 남색에 이렇게 버팔로
예쁜데 여러분들은 꼭 가시면 이렇게 대학교 티나 뭐 후드티, 후드집업 많이 많이 사오세요. 진짜 안녕!